안녕하세요. HJ 필라테스입니다. 자, 오늘은 하루를 마무리하시기 좋은, 잠자기 전에 하기 좋은 필라테스 동작들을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하루 종일 우리가 다리 하체를 이용해서 많이 걸어다니고 앉아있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시는데 하체가 그러면 붓기도 하고 많이 무겁죠. 자, 그럼 자기 전에 이 하체를 시원하고 길게 매끈하게 스트레치해주고 풀어주신다면은 자고 일어나서 다음날 하체가 부어있는 경험을 하지 않고 가벼운 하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그러면 같이 저랑 해보실게요. 자, 옆으로 앉아주실게요. 두 번째 발가락과 무릎 골반이 11자로 정렬이 되게 앉아주시고 두 손은 무릎 뒤에 넣어줄게요. 자, 그대로 허리를 먼저 길게 펴주셨다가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배꼽을 쭉 끌어당겨서 뒷목에서 꼬리뼈까지 대문자 알파벳 C자가 되게 만들어줄게요. 천천히 마시면서 허리를 길게 펴주시고요. 내쉴 때 꼬리뼈부터 말아서 살짝 바닥에 내려놓는 느낌으로 이때 복부를 납작하게 배꼽을 꽉 조여서 눌러주셔야 돼요. 다시 하나씩. 자, 우리 뒷목에서 꼬리뼈까지 척추들을 길게 늘려서 스트레치해주는 효과가 있으세요. 다시 한번 내쉬면서 저절로 시선은 턱을 당기면서 배꼽을 보게 돼요. 한 번만 더. Inhale, exhale. 꼬리뼈를 바닥에 내려놓고요. 배꼽도 집어넣었어요. 자, 여기서 한번 오른쪽 다리를 뻗어서 배에 힘을 꽉 주시고 내려놓을게요. 반대 다리 배와 허벅지에 힘을 주시면서 내려놓고 올라올게요. 자, 다시 엑셀에 후. 척추가 알파벳 C자로 말렸어요. 거기서 이제 하나씩 척추를 바닥에 또박또박 내려놓으시면서 허리, 등, 어깨, 머리 순서대로 내려놨어요. 자, 두 손은 무릎 위에 올려놓고, 자, 오른 무릎은 앞쪽, 왼쪽 무릎은 내 어깨 쪽으로 당기면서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면서 바꿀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고관절을 풀어주시는 거죠. Exhale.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 다리도 왼쪽 무릎을 먼저 밀어주고 오른 무릎은 가져와서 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오고 다시 밀어서 두 번 더 할게요. Exhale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후 가져오세요. 자, 그대로 발 천장으로 밀어서 옆으로 넓게 눌러줄게요. 그대로 가져오시고요. 무릎 접어서 자, 이렇게 깍지 끼시고 한번 어깨 가슴 쪽으로 당기고 원을 그려서 허리 뒤쪽을 풀어주세요. 하루 종일 긴장돼 있던 허리 주변 근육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풀어주세요. 무릎이 복부 위에서 원을 그리듯이 좌우로. 자, 그럼 허리 주변 근육도 안전하게 운동, 동작을 하실 수 있게 풀어져 있으실 거예요. 자, 그대로 손은 바닥에 내려놓고 어깨가 귀로 올라가지 않게 어깨를 쭉 끌어내리세요. 자, 다시 어깨가 귀로 올라왔다가 쭉 끌어내리시고요. 턱은 가슴 쪽으로 조금 더 당겨서 뒷목이 길어지는 느낌으로 바닥에 놓고 귀와 어깨는 계속 거리가 멀게 유지를 해줄게요. 자, 여기서 무릎은 주먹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게 내 골반 넓이로 넓혀주시고요. 중립, 복부는 평평하게 천장과 마주보고 허리 뒤는 손 하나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있는 게 뉴트럴 포지션, 우리 척추 골반 중립 자세예요. 우리 척추와 골반의 가장 이상적이고 안정적인 자세라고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허리 건강에 좋은 척추 분절 필라테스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거기서 준비 마시고 내쉴 때 허리를 바닥으로 꼭 붙여준다 그랬어요. Imprint. 꼬리뼈 하나 살짝 들리고 이렇게 척추를 하나하나 말아서 들어 올려서 종일 긴장돼 있던 내 허리도 풀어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현대인들이 생활을 할 때 점점점 척추 허리 질환이 많아지는 게 요즘에는 너무너무 우리가 볼 것도 많고 정보가 많아요. 그래서 핸드폰이나 컴퓨터를 보면서 많은 정보를 받아들이려고 하다 보니까 앉아있는 시간도 길어지고 목을 빼고 어깨가 빠지고 그러면서 척추에 부담이 가거든요. 자, 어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우리 생활이 그렇게 흘러가니까. 자, 허리를 바닥. 그렇다면 자기 전에 하루에 5분, 10분만 시간 내서 이렇게 풀어주고 주무시면은 훨씬 더 다음날 상쾌한 허리 컨디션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후, 밀어주면서 무릎을 발등 쪽으로 계속 밀어주세요. 그래서 무릎, 골반, 어깨까지 사선으로 쭉 올라오시고 엉덩이에 힘을, 힙에 힘을 줘서 골반을 밀어 올리세요. 골반 앞에 눈이 있다 생각하고 눈을 크게 뜨는 느낌으로, 눈을 크게 뜨는 느낌으로 힙에 힘을 줘서 올라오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척추가 초콜릿이 녹아내리듯이 하나하나 바닥에 꼬리뼈까지 내려오는 거세요. 한 번 더 갈게요. 준비. 내쉬면서 밀어주면서 무릎을 계속 밀어주시면서 올라왔어요. 자, 여기서 우리 오른 무릎을 기역자 들어주실게요. 자, 발바닥으로 한번 벽을 밀듯이 밀어주세요. 들이마시고 내쉴 때 한 번 더. 이때 왼쪽 엉덩이 허벅지로 힘이 많이 가요. 내쉬고 후 밀어서 다리가 골반에서 빠져나가는 느낌으로 들 정도로 밀어주시고 그대로 발바닥을 천장으로 up 들어 올려줄게요. 자, 이번에는 다시 무릎을 구부려서 발등으로 모래를 퍼올리듯이 up 이렇게 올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발등으로 모래를 후 퍼올리세요. 엑셀에 후 한 번 더 내쉬고 후 이렇게요. 접어서 내려올게요. 자, 여기서 힘드시면 다시 한번 내려왔다 올라오셔서 해도 되고 바로 연결해서 해도 돼요. 자, 그대로 다시 올라갈게요. 하나하나 올라오셔서 자, 왼쪽 엉덩이 그대로 쭉 밀어 올려서 골반 앞에 눈을 뜬 상태. 왼무릎 기역자. 자, 발바닥을 접어서 발목을 flex로 접으셔서 벽을 밀어주는 느낌으로 먼저 다리를 길게 뻗을게요.
자, 발목을 이렇게 flex를 접으셔서 발목 뒤 아킬레스건까지 먼저 늘리세요. 후, 한 번 더 이내 내쉬면서 후 밀어주세요. 그대로 up! 이렇게 올라오셔서 발목을 포인으로 해서 up! 내려가서 발등에 모래를 모래사장이라고 상상을 하면서 모래를 퍼올리듯이 up! Exhale 내쉬고 마지막 내려가서 후 접어서 내려줄게요. 자, 다시 가슴부터 하나 하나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자, 여기까지 해주신 다음에 팔을 살짝 벌리시고 무릎을 오른쪽으로 쓰러뜨리면서 시선은 왼쪽을 볼게요. 이때 어깨가 바닥에서 두 개 다 뜨지 않게 어깨 뒤에 점이 있다 상상하시면서 점을 매트에서 떨어뜨리지 않도록 매트를 꽉 점을 눌러주세요. 다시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쉴 때 한 번 더 엑셀에 여기까지 괜찮으시면 다리를 들으셔서 자, 무릎을 살짝 모아줄게요. 발목도 붙여주고 여기서 가볼게요. 엑셀에 컨트롤 잡으세요. 아까보다 더 복부에 힘이 들어가고요. 어깨가 뜨려고 하는데 어깨를 꽉 바닥에 붙여주세요. 마시고 내쉬면서 in해 우리 외내 복사근까지 잡아주면서 척추도 스트레치. 한 번 더. 어깨 두 개가 꼭 바닥에서 들뜨지 않아야 돼요. 들뜨지 않으면서 컨트롤. 그대로 가지고 올게요. 자, 무릎을 다시 끌어서 안아주고요. 호흡을 깊이 해주시면서 편안하게 해주세요. 자기 전에 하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너무 운동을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 1시간 전에 너무 과한 운동을 하면 오히려 각성 효과가 있어서 잠이 더 안 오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2시간 전에 마무리를 해주면 더 좋고, 1시간 전, 바빠서 잠잘 시간이 1시간밖에, 1시간 후에 잠을 잘 거다 한다면 동작을 좀 더 짧게 해주시고 가볍게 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이번에는 우리 하루 종일 부어있는 그 종아리가 신경 쓰이는 분들도 많죠. 그리고 종아리가 막 부어있고 무거우면은 진짜 걸을 때도 뭔가 종아리가 무겁고 당기는 느낌이 들고, 또 우리는 내가 쓰기 편한 근육만을 쓰기 때문에 자꾸 종아리 근육을 써주면 종아리만 더 땡땡 붓고 커질 수가 있으세요. 자, 그랬을 때 먼저 원인을 물론 찾아서 종아리 근육만 쓰지 않게 해줘야 되겠지만, 일단 내가 많이 걷거나 해서 종아리가 부으셨을 때는 자, 다리를 기역자 올라와서 무릎을 붙여줄게요. 무릎을 붙이고 발목은 넓게 넓혀진 상태예요. 자, 여기서 마시고 내쉴 때 배꼽 당겨주면서 발목을 접어서 이때 종아리가 최대한 스트레치가 된 상태거든요. 후, 이렇게 내려가세요. 마시면서 올라오고요. 내쉴 때 종아리 스트레치와 복부 운동 두 가지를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 네. 내쉬고 복부 단단하게 해주면서 종아리까지, 부어있는 종아리까지 매끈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동작이에요. 그리고 발목, 아킬레스건까지 풀어주고요. 마시고 올라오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 아랫배와 하체만 썼잖아요. 상체는 지금 누워 있었고, 그럼 상체도 올라와서 해줄 건데, 자, 그럼 윗배, 상체도 윗배도 쓰기 때문에 동시에 같이 쓰면 더 좋겠죠. 자, 어디까지 올라오시냐면 견갑골, 날개뼈 아래에 바로 마지막 끝자락까지 올라와 주시는 건데, 자, 내가 어디까지 올라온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손을 허벅지에 두시고 손가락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꼭대기까지 올라오면 어깨, 견갑골 끝자락까지 올라오신 게 돼요. 자, 다시 한번 손을 머리 뒤로 깍지 껴서 올라오기가 또 힘드신 분들도 이렇게 복부 운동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나, 둘, 후.
올라와서 배 납작하게 여기까지 다시 하나 하나 천천히 내려가지고요. 자, 그럼 가볼게요. 다리 무릎 붙이고 발목 넓게 머리 뒷깍지 상체 날개뼈 끝자락까지 올라와서 발목 flex 접어서 종아리 발목까지 길게 스트레치. Point up exhale 들이마시고요. 내쉴 때 세 번 더 갈게요. 코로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inhale exhale. 그대로. 오, 복부 아파요. 자, 그대로 이렇게 당겨서 허리 주변 풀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올라오실 땐 assist roll-up으로 올라오셔도 좋고요. 상체를 옆으로 돌려서 위팔로 바닥을 눌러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오시면은 허리에 부담 없이 일어나실 수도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자기 전에 좋은 하체를 시원하고 개운하게 풀어주는 동작 한번 해보셨는데 복부 운동까지 같이 돼 있으니까 훨씬 한 번에 두 가지 근육을 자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운동을 하실 때는 그냥 무조건 아무 생각 없이 따라하지 마시고 꼭 내가 복부를 쓰고 있는지, 골반이 넓게 펴지고 있는지, 허벅지에 근육이 들어가는지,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지를 한번 머릿속으로 잘 생각을 해보면서 느끼면서 자연스럽게 호흡을 하시면서 느끼면서 한번 해보시기를 바래요. 그러면 훨씬 더 효과가 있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또 저랑 같이 앞으로 운동을 같이 해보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시면 저한테 힘이 될 것 같아요.